안녕하십니까? 오늘은 1970년생 개띠 여러분의 2025년 운세를 진심을 담아 전해드리겠습니다. 개띠는 충직함과 의리 그리고 진심의 상징입니다. 한번 마음을 주면 끝까지 지키고 약속은 생명처럼 여기는 띠입니다. 1970년생 개띠는 그 충직함과 책임감으로 인생을 묵묵히 걸어온 세대입니다. 누구보다 성실했고 가족과 일을 위해 자신의 몫을 다해왔습니다. 그런 당신의 오랜 헌신이 드디어 결실을 맺는 시기가 찾아왔습니다. 2025년은 믿음과 진심이 복으로 돌아오는 해입니다. 하늘은 의리 있는 사람, 진심으로 살아온 사람을 결코 외면하지 않습니다. 먼저 초년의 흐름을 되돌아보겠습니다. 1970년생 개띠는 어린 시절부터 정의감이 강했습니다. 옳고 그름이 분명했고 약자를 보면 그냥 지나치지 못했습니다. 또래보다 어른스러웠고 가족을 위해 일찍 철이 들었습니다. 그때부터 스스로의 길을 개척하며 살아왔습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책임을 다했고 손해를 보더라도 신의를 지켰습니다. 그 초년의 진심이 인생 전반의 기운을 바르게 세워준 바탕이 되었습니다. 중년의 시기는 헌신과 시험의 시기였습니다. 개띠는 책임감이 강해 늘 중심을 잡으려는 성향이 있습니다. 가정과 일터 모두에서 남보다 더 많은 부담을 짊어졌습니다. 1970년생 세대는 부모 부양, 자녀 교육, 사회적 경쟁이라는 세 가지 책임을 동시에 감당해야 했던 세대입니다. 몸이 지치고 마음이 무거웠지만 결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때로는 손해를 보면서도 믿음을 선택했고 약속을 지켰습니다. 그 세월의 진심이 이제 복으로 돌아옵니다. 하늘은 신의를 지킨 사람의 길에 다시 빛을 비춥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2025년의 흐름을 살펴보겠습니다. 올해의 개띠는 회복과 정리 그리고 재도약의 운이 들어옵니다. 그동안 무겁던 흐름이 멈추고 길이 서서히 열립니다. 마음이 안정되고 일의 방향이 명확해집니다. 특히 올해는 사람을 통해 기회가 들어오는 해입니다. 당신의 진심을 알아주는 이가 나타나고 그 인연을 통해 새로운 길이 열릴 수 있습니다. 그동안 노력해온 일들이 평가받고 신뢰가 다시 회복됩니다. 하늘이 당신의 진심을 드러내주는 해입니다. 금전운을 살펴보겠습니다. 2025년의 개띠는 재물의 회복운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그동안 지출이 많고 여유가 없던 분들에게 숨통이 트이는 해입니다. 음력 3월, 7월, 10월에는 돈의 흐름이 활발해지고 그동안 막혀있던 금전 문제가 해결될 수 있습니다. 특히 오랜 거래나 미뤄졌던 계약 혹은 정산이 마무리되는 운입니다. 올해는 무리한 투자보다 현실적인 판단이 복을 부릅니다. 큰 욕심보다는 작고 확실한 이익이 길합니다. 가족 간 금전 문제는 명확히 구분하는 것이 좋습니다. 돈을 빌려주거나 공동 투자하는 일은 피해야 합니다.
개띠는 의리로 돈을 움직이면 손해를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냉정함을 유지하고 지출보다 저축을 우선하십시오. 하반기에는 재물이 자리를 잡고 여유가 생깁니다. 건강운을 보겠습니다. 2025년은 건강 회복의 기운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그동안 피로가 누적되거나 체력이 떨어졌던 분들에게 좋은 변화가 있습니다. 봄부터 기운이 올라오고 여름을 지나며 몸이 한결 가벼워집니다. 특히 하반기에는 활력이 돌아오고 수면의 질이 좋아집니다. 다만 혈압, 소화기, 허리, 무릎 쪽의 관리가 필요합니다. 갑작스러운 무리나 과로는 피해야 합니다. 개띠는 일에 몰두하다가 몸을 혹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올해는 몸의 신호를 세심하게 살피십시오. 규칙적인 식사와 충분한 휴식이 복을 키웁니다. 마음이 편해야 몸이 따뜻해지고 몸이 편해야 복이 들어옵니다. 가정운을 보겠습니다. 가정에는 따뜻한 기운이 들어옵니다. 가족 간의 오해가 풀리고 대화가 다시 이어집니다. 배우자와의 관계는 안정되고 자녀와의 관계는 신뢰가 깊어집니다. 특히 음력 5월과 9월에는 가족 간의 기쁜 소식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자녀의 진로나 성취 혹은 집안의 경사 같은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당신이 쌓아온 가족의 기반이 단단해지는 시기입니다. 가족이 함께 웃는 시간이 많아질수록 복의 크기가 커집니다. 집안의 평화가 올해의 가장 큰 행운입니다. 인간관계운을 보겠습니다. 귀인의 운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오랜 인연 중에서 당신을 도와주는 사람이 나타납니다. 그 인연은 우연이 아니라 오랫동안 쌓아온 신뢰의 결과입니다. 특히 음력 4월과 10월에는 사람을 통해 좋은 소식이 들어옵니다. 직장에서는 상사나 동료의 도움으로 길이 열리고 사업을 하는 분들은 새로운 거래처나 협력 관계가 형성됩니다. 올해는 사람을 통해 복이 들어오는 해입니다. 따뜻한 마음으로 대하고 신의를 지키면 하늘이 복을 더해줍니다. 사회적 운세를 보겠습니다. 직장과 사회적 위치에서의 인정이 들어오는 해입니다. 그동안 묵묵히 해온 일들이 평가받고 당신의 진심이 드러납니다. 주변에서는 당신을 신뢰하고 의지하는 사람들이 늘어납니다. 이미 은퇴하신 분들도 명예와 존경을 얻습니다. 당신의 경험과 지혜가 필요한 순간이 오고 후배나 주변 사람들에게 조언을 구하는 이들이 생깁니다. 이 시기에는 나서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중심에 서게 됩니다. 하늘은 성실한 사람의 이름을 다시 불러줍니다. 심리적인 운세를 보겠습니다. 올해는 마음의 평화를 되찾는 해입니다. 그동안 감정의 기복이 심하고 불안했던 마음이 잦아듭니다. 완벽하려 하지 말고 지금의 자신을 인정하십시오. 당신은 이미 충분히 잘 해왔습니다. 과거의 일에 얽매이지 말고 오늘의 평화를 누리십시오. 조금 느리게 살아도 괜찮습니다. 당신의 인생은 이미 궤도 위에 있습니다. 마음을 비우면 복이 들어옵니다.
감사하는 마음이 운의 흐름을 부드럽게 만듭니다. 말년의 운세를 보겠습니다. 2025년 이후 3년은 안정과 평화의 시기입니다. 삶의 속도는 느려지지만 만족감은 커집니다. 재물은 안정되고 건강은 회복되며 가족의 사랑이 곁을 지킵니다. 그동안 쌓은 모든 것이 결실을 맺는 시기입니다. 이제는 세상의 기대보다 자신의 안정을 우선하십시오. 하늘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대는 충분히 해냈다. 이제는 걱정보다 웃음으로 하루를 채워라. 당신의 삶은 이미 성공이었다. 감사하는 마음이 복을 키우는 씨앗이 됩니다. 이제 세 가지 조언을 드립니다. 첫째, 조급함을 버리십시오. 모든 일에는 때가 있습니다. 당신의 시간은 이제부터입니다. 둘째, 건강을 지키십시오. 몸이 편해야 마음이 편합니다. 규칙적인 생활과 휴식이 복을 지킵니다. 셋째, 감사하십시오. 지금의 모든 것은 당신의 진심으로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감사할수록 복은 커집니다. 1970년생 개띠 여러분, 당신은 평생 의리와 진심으로 살아온 사람입니다. 때로는 손해를 보고도 약속을 지켰고 힘들어도 웃음을 잃지 않았습니다. 세상은 그런 사람을 결국 인정합니다. 하늘은 그런 진심을 잊지 않습니다. 2025년은 그 모든 세월의 보답이 시작되는 해입니다. 이제는 걱정보다 감사로 하루를 채우십시오. 당신의 마음이 평화로워질수록 복이 더해집니다. 하늘은 이렇게 속삭입니다. 그대의 삶은 잘 해왔다고, 이제는 편히 웃어도 된다고. 당신의 하루가 평화와 따뜻함으로 가득하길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